음식을 몰래 반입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어, 이런! 휴, 다행히 너였네. 입원한 친구를 위해 이걸 다 병원에 몰래 반입하고 싶다면 창의적으로 생각해야 해요. 이러면 되겠는데? 따뜻하고 편안하시죠? 그치만 검사가 아직 더 남았어요. 선생님 명령이에요. 지문을 남길 순 없죠. 그럼 이 간식들을 병원으로 운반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지금 당장 병실 하나 빼줘요. 진짜 선생님들 맞겠지? 샤프 선생님께 말씀드리고. 저기요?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? 음식은 반입이 안 돼요. 그치만 지금 막 뜯었는데요. 가운 입으니까 뭐 대단한 줄 아나 본데. 마스크. 저거야! 마스크를 준비하세요. 안쪽에 접착제를 발라주고 천을 위에 붙이세요. 이제 식용 접착제를 붓으로 이 천 위에 발라줍니다. 작은 점을 찍어보세요. 이제 좋아하는 사탕을 하나씩 붙이세요. 다 붙이면 완성이에요. 맛있겠죠? 안녕하세요. 잠깐! 몰래 가져가는 음식 없죠? 눈에 띄는 건 없지만 뭔가 수상하긴 한데. 음. 들어가세요. 이게 대단히? 아무도 모르겠지만 내 얼굴에 엠앤엠이 가득하다고. 제일 맛있는 초콜릿을 어디서나 먹을 수 있어. 이 운동 재미있다. 휴. 훌라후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? 난 휴식이 필요해. 그리고 간식도 필요하고. 아무도 안 보지? 몰래 한 입 먹어볼까나? 좋아! 벌써 맛이 느껴져. 핫도그엔 역시 케첩이지. 음! 어, 이런. 음, 지금 이 상황은 뭘까나? 너 규칙 알잖아. 거의 다 됐는데.
으, 체육 수업! 잠시만! 이거 완전히 숨길 수 있겠어? 우선 이 손잡이들을 없애세요. 그런 다음 이 플라스틱 튜브 안으로 줄을 통과시켜줍니다. 이제 이 소시지 차례예요. 밑을 찔러 끝까지 밀어요. 반대편도 잊지 말고요. 이거 시험 삼아 해볼까? 완전 잘 되네! 보시다시피 운동 중이에요. 잘하고 있네. 완전 속아 넘어갔어. 안녕, 단백질.
음.
어? 배고픈 사람들은 생각도 비슷하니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요. 이제 손바닥을 맞대고 앞으로 숙여요. 그리고 다시. 으아! 어? 또 저러네. 너무 부끄러워. 내가 늦었다니. 이크, 아슬아슬했네. 또 막혔어. 이러면 될 거야. 이건 무슨 소리지? 내 매트만 여기다 깔면 돼. 그럼 준비 끝이지. 하지만 우선은 약간의 과자부터. 어이구, 실수! 팔 뻗고, 응? 손바닥을 모아서. 쟨 언제 여기 왔지? 이걸 믿다니 말도 안 돼. 지금이 기회야. 몸을 숙이는 동안 이걸 하나 집어야지. 빨리! 간단하게 한 입만 먹자. 아! 이제 그 팔을 뻗어요. 음!
좋아. 내 일이 훨씬 쉬워지려고 하네. 아, 그렇게는 안 될걸. 빠르게 스캔할게요. 숨기는 거 없죠? 그쵸? 음, 아직까진 좋아. 꽃무늬 속옷? 네, 충분히 봤으니까 그냥 들어가요. 아, 고마워요. 가끔 이 일은 힘들어. 어? 저건 누구지? 확실히 패션쇼를 할 준비가 되어 있어 보이는군. 와. 그래서 나 들여보내 줄 거예요, 말 거예요? 어, 잠시만요, 손님. 공식 업무예요.
어, 간식이 가득하잖아. 신발을 제외한 모든 게 다 먹을 수 있는 거잖아. 말도 안 돼. 음식 금지예요. 어떻게 그걸 다 본 거지? 그냥 내 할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. 음, 좋은 저녁입니다, 아가씨. 안녕. 목에 있는 건 다 뭐죠? 이건... 잠시만요. 이게 뭐야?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네. 왜 무대로 안 올라와? 저요? 아, 알았어요. 여기서 나가요. 여기 사람 엄청 많네. 웃으면서 평범하게 행동해. <laughs> 사람들이 내 옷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. 이걸로 뭘 어떻게 하는지 보라고. 배고픈 사람? 음, 패션은 정말 맛있는 거네.
여기 뭐 맛있는 게 있나? 뭐가 분명히 있을 건데. 메모잖아. 엘리 만지지 마. 근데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인데. 어쩌라고. 엄마. 안녕 엘리. 오늘 하루 잘 보냈어? 너 웃기게 서 있네. 등 괜찮아? 엄마를 만나서 정말 기뻐. 엄마가 하루 종일 보고 싶었다고. 전혀 눈치 못 챘네. 아직 그냥 보낼 순 없어. 그래, 착하네. 뭐 이거 꽤 쉽네. 이제 다시 가져가야지. 나 혼자인 거 맞지? 초콜릿 먹을 시간이야. 하루 종일 이게 먹고 싶었다고. 여기 얼마나 많이 있는지 좀 봐. 안녕, 맛난 초콜릿들아. 응, 바로 이거지. 오, 엘리야. 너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잖아. 너 심지어 숙제도 다 안 끝냈잖아. 한 번 그냥 넘어가주는 법이 없어. 너 그거 다 먹을 생각하는 건 아니지? 이제 연습 문제 열심히 풀어. 자기가 왕인 줄 알아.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근데 내가 여는 소리를 들으면 어쩌지? 그래, 내 연필통. 우선 연필과 펜을 꺼내요. 통을 컵에 넣어요. 포장지를 벗겨내요. 그리고 펜과 연필을 다시 넣어요. 완벽해. 심지어 이거 뒤에는 보이지도 않아. 이제 실컷 즐길 수 있겠다.
아빠 온다. 잘 돼가고 있니? 당연하죠, 아빠. 우와, 나 수학이 너무 좋다. 그거 듣기 좋은 소리구나. 아빠가 모르는 게 약이야. 건배.